공항에서 급한데 노트북 꺼내려면 캐리어를 바닥에 눕히고 지퍼를 다 열어야 했던 불편함. 손에 커피 들고 짐을 끌고 가는데 여권을 꺼내야 할 땐 어떡하죠? 오늘은 그런 불편함을 완벽하게 해결해줄 기내용 캐리어를 소개합니다. 오 분만 집중해주세요. 사이즈는 이십 인치, 이십사 인치 이렇게 두 가지로 출시되어 있는데요. 제가 추천하는 모델은 이십 인치 기내용입니다. 구매 링크는 제가 아래 설명란에 달아놓겠습니다. 핵심부터 말씀드리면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첫 번째는 바로 프론트 클로저입니다. 앞쪽 포켓만 열면 노트북, 태블릿, 서류, 여권 등 필요한 걸 바로 꺼낼 수 있습니다. 비행기 타기 전 보안 검색대에서 기내에서 노트북 꺼낼 때, 호텔 체크인 대기 중 급히 소지품 필요할 때 캐리어를 눕히고 다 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여행 경험자라면 아실 거예요. 이게 얼마나 편리한지. 사실 이 기능은 기내용에서 특히 유용합니다. 위탁용 캐리어에서는 노트북이나 중요한 서류를 넣을 일이 거의 없죠. 그래서도 안 되고요. 특히나 이 앞에는요. 그래서 전 이런 기능은 이십 인치 기내용에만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 장점은 컵홀더입니다. 공항에서 커피 들고 이동하다 보면 정말 불편했죠. 이제는 캐리어에 꽂아두면 한 손은 자유로워집니다. 이 기능 역시 위탁용 캐리어에는 굳이 필요 없을 듯 합니다. 오히려 던져지다 보면 파손의 위험도 있고요. 그러나 걱정하지 마세요. 기내용으로는 문제 없을 정도로 아주 튼튼합니다. 쿠팡 리뷰를 살펴보면 캐리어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것이 바로 바퀴입니다. 이동 시 내 캐리어 소음만 특히 크면 은근히 신경 쓰이시죠? 이 제품의 세 번째 장점은 바로 바퀴입니다. 이 제품은 사일런트 휠을 사용해 소음이 거의 없고 삼백육십 도 회전이 매우 부드럽습니다. 새벽의 호텔 복도, 공항과 지하철 환승 통로, 심지어는 울퉁불퉁한 길에서도 조용하고 안정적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기타 편리한 기능들을 살펴보시면 유에스비 충전 포트, 보조 배터리만 연결해 두시면 언제든 외부에서 충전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사이드 훅, 면세점 쇼핑백이나 작은 가방을 걸어두면 무게 분산은 물론 훨씬 편리합니다. 기내용에서는 이런 작은 기능들이 매우 유용합니다. 또한 티에스에이 자물쇠가 기본 장착되어 있어서 해외여행 보안검색대에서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. 기내에서도 분실은 항상 조심하셔야겠죠. 이번엔 내부를 한번 살펴볼까요? 내부는 체계적으로 구획되어 있어 정리가 쉽습니다. 화장품, 속옷, 액세서리, 분리 포켓, 옷 고정밴드까지 꺼낼 때도 헷갈리지 않겠죠? 마지막으로 살펴볼 건 색상입니다. 핑크, 아이보리, 블랙, 연두 모두 은은한 무광 컬러입니다. 화려하지는 않지만 저는 오히려 고급스럽게 보이더라고요. 그럼 실제 사용 후기를 한번 살펴볼까요?
사실 제가 이 제품을 고르는 가장 큰 이유는 리뷰였습니다. 일단 판매량이 가장 많아요. 그래서 리뷰 수도 많고요. 리뷰의 객관성이 어느 정도 보장되겠죠. 실제 사용자들은 이렇게 평가했습니다. 앞포켓 덕분에 보안 검색대에서 짐 꺼낼 때 너무 편했다. 컵홀더 하나가 이렇게 여행을 편하게 만들 줄 몰랐다. 바퀴 소음이 없어서 새벽 호텔에서도 민망하지 않았다. 디자인이 예쁘다. 친구한테 추천하고 싶다. 제가 이미 다 말씀드린 내용들입니다. 마무리해볼까요? 제가 캐리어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위탁용은 견고함, 기내용은 편리성입니다. 그 점에서 이 캐리어는 기내용으로는 꽤나 매력적입니다. 다양한 편리성과 이쁜 디자인, 그리고 사만 원대 후반이라는 매력적인 가격까지. 이제는 캐리어도 스마트하게 선택할 때입니다. 여행 가야 하는데 캐리어가 없다, 혹은 기존의 캐리어가 망가져서 새 캐리어를 고민 중이다 하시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아래 댓글에 링크를 달아놓겠습니다. 여러분의 여행이 더욱 즐겁고 편안하길 기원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다음엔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.